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지식횡단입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실생활 속에서 어떤 부분들을 파괴하는가, 아니면은 녹여버리는가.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자본주의를 녹여버리고 파괴한다는 거는 우리의 자산을 파괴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10원을 가졌건 100만 원을 가졌건 1000만 원을 가졌건 10억을 가졌건 100억을 가졌건 우리의 자산을 붕괴시킨다는 의미예요. 그랬을 때 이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우리의 자산을 어떤 방식으로 붕괴시키고 파괴하고 녹여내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암호화폐를 가지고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막아낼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종목들을 좀 얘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베이비도지의 새끼 고래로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베이비도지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해요. 제가 그냥 그렇게 DSC라고 할게요. 약자만 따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DSC라고 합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데 역설적으로 달러 자체를 붕괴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달러 자체를. 진짜 달러 붕괴한다. 한번 보십시오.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USDC라고 있죠. 서클이 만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USDC를 1달러 주고 샀다 쳐봐요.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USDC 1달러를 갖고 이 1달러는 어디로 가요? 서클로 가죠. 서클로. 자, 서클로 갔습니다. 그러면 이 서클은 어떻게 해야 돼요? 1달러로 미 채권을 구매하고 적립해야 돼요. 이거를 파생금융 상품이나 이런 걸로 굴리면 안 돼요. 그러면 불법이에요. 그냥 갖고만 있어야 돼요. 지금 이건 전당포예요. 전당포. 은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니어스 Act 그렇게 규정한 거예요. 너는 전당포야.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채권을 사니까 대략 3에서 4% 이자를 수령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이자를 누가 갖습니까? 만약에 제가 1달러를 주고 USDC를 샀다면 제가 갖나요? 자, 연 채권이자 4% 수령하는데 이거를 소비자한테 안 주고 서클이 독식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지니어스 액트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서 점유량이 가장 높은 게 한 60, 70% 하는 테더잖아요. 걔네들이 작년에 한 4% 정도 채권이자 받은 게 세계 제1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락의 수익보다 더 높습니다. 예, 엄청나죠?
그러니까 완전 이게 말하자면 발행사 입장에서 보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완전히 황금알을 낳는 거위예요. 근데 원래대로 한다면 이거를 소비자한테 줘야죠. 지니어스 액트는 이거를 발행사가 가져라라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그 발행사를 끌어들여서 미국 채권을 많이 사게 하려고 이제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현황을 좀 보자고요. 올해 지금 현재 미국의 부채가 36조 2달러입니다. 이자는 매년 1200조를 납부하고 있고요. 근데 얼마 전에 OBBBA법, 하나의 아름답고 큰 이 세금법, 요게 감세법이잖아요. 요거가 통과가 되면서 앞으로 3년간 7조 5천억 달러가 상승하게 됐어요. 세금을 안 거두니까, 덜 거두니까 3년간 항상 미국은 세금을 원래 걷는 대로 걷더라도 매년 2조 달러 정도 적자예요. 그러니까 3년간 얼마입니까? 6조 달러예요. 그럼 이걸 합하면 얼마예요? 2028년에 36조 2달러였던 부채가 50조 달러가 예상되고 요때는 연이자 약 한 1900조가 들어갑니다. 그럼 얼마가 오른 거예요? 대략 13조 정도가 오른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재무장관 베센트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계산해 보니까 2028년에 약 2조 달러 규모로 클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은 얼마냐면은 한 2,700억 달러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한 7, 8배 큰다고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2조 빼면 어떻습니까? 11조 달러가 차익이 생겨요. 사실은 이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는 사람한테 이자 4%를 준다고 하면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더 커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은 이자를 준다고 하면 2조 달러 정도로 크는 게 아니라 막 15조, 20조 달러로 많이 클 거예요. 근데 왜 안 할까요? 미국 정부가 속도 조절을 하는 겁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하는 이유는 미국 채권을 사줄 수요자, 발행사를 필요로 하는 거지. 왜? 부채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채권을 사줄 기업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미국 은행을 붕괴하는 거는 원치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간 사람한테 연 채권 이자 한 4% 이렇게 보장해 주잖아요. 그러면 미국 은행들 다 망해요. 왜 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미국 은행의 평균 예금 이자가 1에서 2%예요. 그리고 단순히 예금 말고요. 그냥 예치해 놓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0.에서 0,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낫죠. 그런데 예를 들면 생각해 보십시오. 소비자들한테 3에서 4% 채권이자를 직접 줘버린다. DSC 달러 스테이블 코인 소유자에게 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미국 은행에 돈 넣겠습니까? 안 넣어요. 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넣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은행이 붕괴하죠. 더 이상 예금부터 시작해서 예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3, 4%의 채권 이자를 발행사한테 주지 않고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가는 소비자한테 줘버리면 은행이 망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거를 줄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단순히 발행사를 위한 유인책일 뿐만이 아니고 자신들의 미국의 금융기관, 은행을 보호하는 거예요. 상업은행이 붕괴하면 실제 미국 기준에서는 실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고 실제 달러에 치명적인 타격이 와요. 이렇게 되면 달러 시스템이 무너지는 겁니다. 원치 않게 어떤 시나리오가 되는 거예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진짜 달러를 붕괴시키는 시나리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미국 정부는 막으려고 지니어스 액트를 통해서 하고 법으로 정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돈의 길은 사람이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역사도 돈의 길, 자본의 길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페이팔 아시죠? 페이팔. 페이팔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 PYUSD를 만들었다고요. 이미 2003년도에. 그런데 USD 보유하잖아요. 얘네들이 고정 이자로 3.7% 이자를 줘요. 그러니까 미국 기준에서는 자기네들 일반 은행 이자보다 더 높다고. 이렇게 이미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저도 활용하고 있는데 이제 뒤에 가서 제가 이런 방법들 다 알려드릴 거예요. 뭐 아시는 분도 아시고 이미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갖고 staking 예치시키잖아요. 그럼 3에서 8% 이자 부여하고 있어요. 이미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요. 월별로 카드 들어오잖아요. 그 카드 결제 통장에 있는 돈 저 거기다 안 넣어둬요. 저는 GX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놓고 거기다 staking 한다니까, staking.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받고 있는 게 연 이자로 5.8% 받고 있어요. 그렇게 받으면서 이제 날짜별로 카드 그거 날라오잖아요. 그럼 빼갖고 결제 통장에 넣는다고요. 예를 들면 OKX나 바이낸스만 돼도 걔네들 3% 4% 줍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이미 하고 있어요. 지니어스 액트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해서 법으로는 막아놨는데 현실에서는 막지 못해요. 그래서 사실은 예금이 점점 붕괴되고 있습니다. 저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 주위에 많은 친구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갖고 그냥 유동성을 그렇게 보유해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뭐 1년 이자 뭐 3, 4% 주고 이게 뭐가 크냐? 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뒤에 보면 제가 더 수익이 높은 거 알려드릴 텐데 어쨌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법으로는 막았지만 그래서 속도는 느리지만 점점 예금 시장 자체가 붕괴되고 있다. 그래서 작년에 발표한 게 2024년에 우리나라 기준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쓴 게 전체 무역 거래액의 10%래요. 앞으로 2, 3년 안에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볼 때는 거의 3, 40% 이상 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시겠지만 은행이 그런 식으로 붕괴된다는 거는 달러 시스템이 되게 위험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십시오. 현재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2024년 기준으로 429달러예요. 그리고 작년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27.6조 달러입니다. 자, 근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전 세계 신용카드 거래, 그러니까 비자랑 마스터 합친 게 작년에 25.7조 달러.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비자 마스터 승인이 들어가 있는 전 세계 모든 신용카드 거래액을 이미 돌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재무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 8배 증가할 거다. 그래서 한 2조, 이 시총 기준입니다. 거래량이 아니고 한 3년 안에 전 세계적으로 27.6조 달러 정도 되는 거래량이 약 50조 달러 정도로 거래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난 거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세계 경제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115조 달러 정도로 예측을 해요. 예를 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전 세계를 통계로 봤을 때 이게 115조 달러 정도로 보는 거예요. 미국이 30조 달러, 우리나라도 있죠? 1.9조 달러 정도.
일본이 어때요? 한 4.4조 달러. 그 다음에 중국이 19.5조 달러 정도 이렇게 봅니다. 이게 실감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이제 현실로 더 구체적으로 닥쳐야 실감이 가지. 이거 몇 년 안 남았습니다. 곧 와요. 그러니까 세계 경제 규모의 절반 정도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차지할 것이다라고 미국의 재무부가 예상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미국 정도를 제외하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를 이런 정도 규모로 돌아다닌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각 국가들이 통화량 조절을 하고 금리 정책을 하고 이런 실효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한국은행이나 이런 데서 통화량을 조절하고 금리 정책을 써도 그게 먹힐까요? 먹히기가 힘들죠. 왜? 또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1년에 내수에서 돌아다니는 돈의 한 20, 30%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차지한다고 해보세요. 반 이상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한국은행이 어떠한 통화정책, 통화공급, 그 다음에 금리 정책을 펴도 시장에 먹히질 않아요. 이거 되게 무서운 일입니다. 미국이 지금 예상하는 건 3년 정도 안에 전 세계적으로 약 50조 달러 규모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될 것이다. 엄청난 현실입니다. 앞에 계속 보셨으면 아실 텐데 이것조차 보수적인 전망입니다. 이제 점점 중요한 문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가, 암호화폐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가로 점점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공유하시면서 본 영상을 데스크탑 PC나 TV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10,000개에서 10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대신 지금 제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안내 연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 98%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여기 보십시오. 통제불능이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에 대해서 통제불능이에요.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 안 통하고 막 계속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 찍어내요. 찍어낸다고 했을 때 어때요? 나라별로 전 세계가 평균적으로 인플레이션 지수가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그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이나 긴축 정책을 펴도 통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예를 들면 대규모 해킹 사건 등등으로 해서 경기가 경색됐어요. 혹은 전쟁이 일어나고 막 이러면서 경기가 경색됐어요. 이럴 때 금리 인하 같은 인플레이션 정책을 또 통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왜? 중앙은행이 터치할 수 없는 너무도 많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글로벌 M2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반대로 화폐 가치는 급속하게 하락할 거예요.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그게 원화가 됐건 엔화가 됐건 유로화가 됐건 인플레이션이 되는 거죠. 그럼 물가가 더 빨리 인상되는 거고 이게 통제가 안 되고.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이런 식으로 우리의 자산 가치를 녹여버린다고요. 여름날 아이스크림처럼 녹여버려요. 그랬을 때 내 자산과 화폐 가치를 지키는 방법이 필요해요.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르고 글로벌한 차원의 인플레이션 구조가 지속화될 거예요. 이거는 인류가 경험한 바가 없을 정도로 무슨 공황도 아닌데 공황 시기처럼 자산 가치가 빠른 속도로 그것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인플레이션 구조가 지속될 거라고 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내다보시고 대비를 하셔야 돼요. 예, 이제 점점 구체적인 얘기를 하게 됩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인플레이션, 인플레라고 그냥 축약을 할게요. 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불러일으키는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지키는 자산은 무엇일 거예요? 하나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 안 가지신 분들도 있죠. 예, 그러니까 100원어치 비트코인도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비트코인 하나가 지금 11만 달러 넘었다고 아시는 것처럼 <laughs> 11만 달러로 하나 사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이 인플레이션 헤지를 할 겁니다. 이거는 그냥 디지털 금이에요. 막 전쟁이 일어나거나 공황이 오거나 막 이런 위기, 경제적 위기가 왔을 때 개인이건 집단이건 금을 사잖아요. 그것처럼 비트코인은 우리 파이코인이나 XRP처럼 암호화폐가 더 이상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이랑 경쟁을 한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비트코인은 옳든 그르든 그냥 디지털 금으로 자리를 잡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계속 무한 인플레이션 시스템으로 계속 찍어낼 거예요. 마치 밈코인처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도 점점 점점 내려가고 전체 우리의 자산 가치도 내려갈 때 이거를 담보로 잡아서 지켜주는 게 뭐가 되겠어요? 금처럼 비트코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건 사람마다 다른데 비트코인에 대한 나름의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시면서 나의 자산을 어떻게 리스크 헤지할 거냐라고 할 때 비트코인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모건을 중심으로 한 월가에 있는 4개 투자은행들, 그 다음에 스타벅스, 아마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게 될 수 있는 메타, 그 다음에 기타 해외 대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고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블록체인을 만들 거예요. 혹은 기존에 있는 블록체인을 사용하겠죠. 제휴를 하면서.
이제 이 전쟁이 빠르면 올해 후반기부터 진행이 돼서 한 2, 3년 진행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미 기왕에 존재하는 블록체인형 암호화폐 있죠. 이게 다 살아남을까요, 여러분들? 아니겠죠. 이 대기업의 블록체인과 경쟁을 할 겁니다. 엄청난 경쟁을 할 거고 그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는 몇몇 암호화폐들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리카르도나 XRP나 이런 것들이 왜 존재하죠? 그 해당 블록체인 운용을 하기 위한 가스비, 수수료죠, 사실은. 그 다음에 거버넌스 비용을 납부하게 하는 mainnet, 즉 블록체인의 암호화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그냥 만든 게 아니고요. 이 블록체인을 운영하기 위해서 만든 거지, 블록체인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암호화폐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블록체인 위에 있는 마일리지 형태가 아니라 전 사회적으로도 사용되어지는 화폐가 되려고 하는 욕망을 갖는 것뿐이죠. 그래서 그 욕망을 나라나 기업이 인정해 주느냐 마느냐의 문제인데, 이랬을 때 살아남을 걸로 많이들 예상하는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가 있는 리카르도, XRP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이 암호화폐들이 꼭 살아남는다, 그걸 보장은 없어요. 단 지금 월가 스테이블 코인, 스타벅스 스테이블 코인, 아마존 스테이블 코인, 뭐 페이스북 스테이블 코인, 인스타그램 스테이블 코인 등등등 해서 엄청나게 많은 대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텐데, 이들 블록체인과의 경쟁을 할 때 그나마 지금 현존하는 블록체인형 암호화폐, 즉 소매형 암호화폐가 아니라 블록체인형 암호화폐 중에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거나 이들과 제휴를 해서 이들의 블록체인과 병합되거나 이런 형태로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들로 꼽히는 게 이더리움, 솔라나, 리카르도, XRP입니다. 국제간 거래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블록체인이 XRP입니다. XRP 왜 살아남을 확률이 높냐 하면은 지금 뭐 시장에서의 가격은 둘째치고 국제거래, 그러니까 기존에 스위프트 코드를 썼어야 되는데 이 스위프트 코드를 대체할 수 있는 가장 확률이 높은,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유일한 블록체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암호화폐들이 자신의 가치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암호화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움직이려면 블록체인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현재 있는, 막 미국 시장에서도 인정해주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대략 한 25개 정도 있거든요. 물론 더 많아지겠죠. 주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들이 한 60, 65%가 사용하는 블록체인이 이더리움이에요. 그 다음에 솔라나가 요즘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다도 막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XRP는 사실은 자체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갖고 있죠. RLUSD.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 RLUSD가 되게 인기가 좋고 그 국제간 거래에 있어서만큼은 하루에 평균 5억 달러 정도의 거래량을 자랑해요. 압도적으로 많아요. 압도적으로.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한 가지 one coin만 들고 있는 거는 건 되게 위험한 거잖아요. 일정한 비율을 가지고 비트코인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게 요 정도 되는 요 블록체인형 암호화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암호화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 특히 XRP를 기준으로 해서 이런 암호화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관심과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몇 가지 분야가 더 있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세상을 지배하잖아요. 그럼 이제 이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록체인의 생태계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마존을 예를 들게요. 아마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자신들의 아마존 블록체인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블록체인을 운영할 때 그 가스비나 거버넌스 비용을 소화할 수 있는 암호화폐가 필요하겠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그 역할을 못해요. 그 블록체인 자체가 mainnet에서 생성시킨 채굴한 암호화폐가 있어야 되고 그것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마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아마존에서 온라인이나 블록체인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겠죠. 그랬을 때 다양한 형태로 호환이 돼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지배하는 블록체인의 생태계에 꼭 필요한 게 다양한 대형 커뮤니티 기반의 실사용 암호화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인입시키겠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돌리고 있는 블록체인들이 다양한 형태의 실사용 암호화폐들을 초청을 할 거예요. 자신들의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돌아가라고. 그러면 이때 가장 얘기가 되는 게 뭐겠습니까? 첫째, DeFi 생태계에서 실사용될 수 있는 호환성이 중요하겠죠. 블록체인 내에 탈중앙화 금융 생태계에서 실사용될 수 있는 호환성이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엔 뭐예요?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커뮤니티가 크면 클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커뮤니티가 큰 실사용 암호화폐들이 뭐가 있습니까? 도지코인, 뭐 페페, 몽크, 베이비도지 등 이 친구들은 몇백만 명 정도 커뮤니티가 아주 결속력이 강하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몇몇 암호화폐들입니까? 아마존 블록체인, 메타, 페이스북 블록체인, 인스타그램 블록체인, 스타벅스 블록체인에서 당연히 도지코인, 베이비도지 등 소빙하려고 하겠죠. 왜? 그 커뮤니티 원들이 가지고 와서 자신들의 블록체인에서 사용할 거니까. 사용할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도지코인, 베이비도지 이런 실사용 암호화폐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블록체인 위에서 생존할 확률이 꽤 높다라고 하는 부분 우리들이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우리의 자산과 화폐 가치를 계속 녹여내죠. 점점 가치를 하락시킬 땐 뭐가 중요합니까? 실자산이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그럼 지금 뭐 부동산 투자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고 RWA라는 게 있어요. 지금 사실 암호화폐가 시장 자체 규모는 그렇지 않지만 구조적으로 주식시장도 먹어가는 그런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주식을 RWA 토큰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부동산을 예를 들면 강남역에 있는 20층짜리 건물을 RWA 토큰으로 만들어서 주식처럼 투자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전 같으면 20층짜리 건물 투자하려면 지분 투자를 한다 그래도 최소한 몇십억 막 이렇게 필요했잖아요. 근데 어때요?
10,000원으로도 이 강남역에 있는 20층짜리 건물에 이 토큰 형태로 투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채권도 미국 채권, 일본 채권, 유럽 채권도 RWA 만들고요. 골동 비싼 골동품도 모나리자 같은 것들도 RWA로 투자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저작권, 예를 들면은 폴 맥카트니의 저작권을 RWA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막 주식 투자하듯이 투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다고 보냐면 이거는 실물이 있는 거예요. 실물. 자산 투자 시장으로부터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실물에 기반한 자산 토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RWA 시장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뜨면서 가장 각광받는 분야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RWA, 즉 실물 자산 토큰 투자를 통해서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불러일으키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나가는 유력한 방법 중에 하나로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채권을 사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 미국 채권을 RWA로 만든 회사가 어디죠? 온도 파이낸스가 미국의 채권을 RWA로 만들고 있다고요. 자, 그럼 앞으로 온도 파이낸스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크죠. 그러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가령 아마존이, 스타벅스가 실물, 종이로 되어 있는 채권, 미국 채권을 살 수도 있지만 온도 파이낸스의 RWA 실물자산 토큰 형태로 미국 채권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것 채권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온도 파이낸스에 투자한다는 건 단순히 온도 파이낸스라고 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나의 자산을 지키는 방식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개념으로 RWA 시간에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인플레이션 시대에 금이나 자원 같은 거. 뭐 우리가 직접 금 사면 예를 들면 막 15%, 16% 부가세 붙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게 아니고 금 ETF나 금 관련 파생상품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원 관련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 예로 이런 거죠. 지금 약달러잖아요. 그리고 트럼프가 재임 기간에 계속 약달러 정책을 쓸 거예요. 그렇다면 약달러 상태에서는 달러로 금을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달러 금통장을 쉽게는 사용한다든지 달러 ETF로 금 ETF에 투자한다든지 이런 식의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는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이나 배분 조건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 있는데 수많은 알트코인이 상폐될 수도 있는 아주 피 튀기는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몇 개 블록체인형 암호화폐들, 그 다음에 커뮤니티에 기반돼 있는 실사용 암호화폐들, 도지코인, 베이비도지 등. 그래서 그 살아남은 블록체인들이 자신들의 생태계 다양성을 위해서 반드시 초청할 만한 실사용, DeFi에서 실사용될 그 암호화폐들. 네 번째로는 RWA, 다섯 번째로는 금이나 자원의 각종 파생 상품들. 오늘 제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 그리고 이런 부작용들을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어떻게 극복을 하고 대비할 것인가 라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커뮤니티에 기반되어 있는 실사용 암호화폐들, 베이비도지 등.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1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AI 스토리, AI 내러티브, AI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베이비도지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베이비 도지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15개에서 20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베이비 도지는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99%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0이 됩니다. 0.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베이비 도지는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2000%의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지난 2년 동안 그 이후에도 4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저는 그중에서 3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베이비 도지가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베이비 도지의 이 어떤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베이비 도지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제 이 베이비 도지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젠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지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투자 지원금 최대 100만 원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데스크탑 PC나 TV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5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10,000개에서 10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대신 지금 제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안내 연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 98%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